2023년 4월 27일 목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느리다가 그곳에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 뜰에 지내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샬롬, 주님의 평안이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사무엘하 11장은 너무나 유명한 장면이기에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아리따운 여인을 보고 한눈에 반해 그 여인을 범하게 됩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밧세바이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밧세바는 다윗과의 잠자리로 인하여 임신을 하게 되고 그 사실을 다윗에게 알립니다. 다윗은 임신의 사실을 듣고 전쟁터에 있는 우리아를 불러내 집으로 돌려보낼 계획을 세웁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우리아와 밧세바의 만남을 통해 자신의 죄를 덮으려는 속셈을 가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아는 전쟁 중에 집으로 돌아가 먹고 마시고 밧세바의 잠자리를 할 수 없다며 다윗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다윗이 직접 나서 우리아와 먹고 마시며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려고 하지만 우리아는 그 제안마저 거절하고 집으로 돌아가지 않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다윗과 우리아의 모습을 통해 주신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잃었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워진 다윗은 나라의 질서를 확실하게 세웠을 뿐 아니라 주변 국가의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다윗 한 사람의 뛰어난 능력과 막강한 힘으로 이뤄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이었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정직했던 다윗이 흔들리게 되는데 바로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범하게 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이 깨졌을 뿐만 아니라 간음, 은폐, 더 나아가 살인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다윗은 많은 전쟁에서 승리하며 나라의 기틀을 잡습니다. 나라가 어느 정도 안정을 잡자 요압과 부하들만을 전쟁에 보내고 자신은 예루살렘 성 안에 머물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왕으로서 전쟁에 나아가지 않았다는 것은 자신의 사명을 다하지 않았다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삶의 자리에서 안락함이 찾아오게 되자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므로 정직함을 잃게 됩니다. 그동안 다윗이 느껴보지 못했던 안정을 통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완전히 긴장감이 풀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다윗에게 곧바로 큰 유혹이 찾아오게 됩니다. 다윗이 왕궁 옥상을 거닐고 있을 때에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여인의 모습이 얼마나 아리따웠는지 사람까지 보내어 누구인지 알아보게 합니다. 다윗이 한눈에 반한 여인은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였고 그 여인을 불러 동침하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밧세바는 임신까지 하게 됩니다. 여기서 다윗은 왕이라는 권력을 이용해 여인을 범하는 죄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남편이 있는 아내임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동침을 함으로 임신을 시키는 간음의 죄를 짓습니다. 죄가 또 다른 죄를 낳게 한다는 것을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또 다른 죄를 낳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고 가장 먼저 한 행동이 바로 숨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불순종함을 숨기기 위해 하나님 앞에서 숨고자 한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 역시 자신이 지은 죄를 숨기고자 합니다. 자신이 지은 죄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은폐하려는 모습에서 더 이상 정직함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잘 싸우고 있는 우리아를 불러 음식을 주고 집으로 돌려보내 아내인 밧세바와 동침하게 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자신이 저지른 죄를 우리아를 통해 지우고자 한 것이지만 우리아의 군사로서의 임무를 다하는 충성된 모습으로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다윗의 죄가 또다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어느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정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수많은 위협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떠한 유혹과 시험이 몰려와도 흔들리지 않고 이겨낼 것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삶의 자리에서 안락함에 취해 왕으로서의 사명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잃게 되자 간음, 은폐, 더 나아가 살인에 이르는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것만 같았던 다윗이 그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정직함이 사라지게 되자 더 깊은 죄의 늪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은 바로 정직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 하나님, 사람과의 관계 앞에 정직, 자기 자신 앞에 정직한 마음이 회복될 때에 죄의 유혹을 이겨낼 힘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 정직된 마음이 회복되고 정직된 마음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우리아는 군사로서 정직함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다윗은 요압을 통해 암몬과 전쟁의 자리에 있는 우리아를 자신에게 불러냅니다. 그리고는 우리아에게 요압의 안부와 전쟁의 상황에 대해 묻습니다. 전령의 역할을 감당하게 함으로써 추악한 자신의 의도를 들키지 않으려는 얄팍한 속셈이었습니다. 우리아를 안심시킨 다윗은 곧바로 휴가를 주겠다고 합니다. 오랜 전쟁으로 인하여 심신이 지쳤을 우리아에게 이와 같은 제안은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군인에게 있어 휴가처럼 큰 보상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의 제안 뒤에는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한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아는 전쟁 중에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금기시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왕궁 문에서 다른 군사들과 함께 잠을 잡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다시 우리아를 불러 집으로 돌아가지 않는 이유에 대해 묻습니다. 우리아는 군사로서 정직하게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기 때문에 돌아갈 수 없다고 전합니다. 자신의 계획에 차질이 생긴 다윗은 다시 우리아를 불러 함께 음식을 먹고 술에 취하게 한 뒤에 집으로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아는 군사로서 끝까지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정직하게 임하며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우리아는 다윗과 대조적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끝까지 지켜냅니다. 군사로서 정직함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이자 다윗의 추악한 모습은 더욱 짙게 드러나게 됩니다. 먹고 마시는 휴가라는 좋은 제안들로 계속해서 유혹과 시험을 하지만 전쟁에 임하는 군사의 자세가 올바로 잡혀 있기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와 같은 우리아의 우직한 모습을 통해 다윗이 곤경에 빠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만약 우리아가 다윗의 제안을 받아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면 다윗의 죄를 덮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리로 영영 돌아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아의 정직함과 우직함이 있었기에 죄를 죄로 막는 더 큰 비극이 일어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과 우리아의 정직된 마음을 서로 대조시킵니다. 최고의 권력자이지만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않았던 누군가는 자신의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죄를 짓고 그 죄를 덮기 위해 또 다른 죄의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군사로서 자기의 임무에 대해 정직으로 임했던 누군가는 어떠한 유혹과 시험에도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지켜냈습니다. 문제 앞에 마음가짐의 차이로 인하여 상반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정직한 마음은 죄로부터 이겨낼 힘을 가질 뿐 아니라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죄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특별한 무언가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문제와 어려움 또는 안락한 삶의 자리 앞에 우리의 마음 자세를 다시 돌아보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고 끊임없는 유혹과 시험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흔들리지 않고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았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잃게 되자 순간의 유혹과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더 깊은 죄의 늪에 빠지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다윗보다 더더욱 연약한 존재들임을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고 오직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유혹과 시험이 몰려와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아의 모습처럼 현실에 타협하지 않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정직하게 끝까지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또 다른 죄로 덮어버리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도록 삶의 자리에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도 하나님 앞에 정직과 신실함으로 충성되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두 손 들고 노래하겠습니다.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나의 깊은 곳까지 감찰하시는 주님, 이 시간 내 안에 감출 수 없는 그 추함은 버리고 오직 정직함으로 정결함으로 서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님.